네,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습니다. 내일 아침은 대부분 지역의 기온이 영하로 떨어져 올 가을 들어 가장 춥겠습니다. 기상센터 연결합니다. 김한솔 캐스터.
네, 찬바람이 불며 날이 추워졌습니다. 내일은 올가을 들어 가장 추운 날씨가 예상되는데요. 내일 아침 대구가 0도, 안동 영하 3도, 봉화는 영하 4도까지 뚝 떨어지겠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체감 추위는 더욱더 심하겠습니다. 하루 사이 아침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잠시 뒤인 밤 9시를 기해 경북 동부 지역을 중심으로 한파특보도 내려지겠습니다. 또 내일 새벽부터 모레 새벽 사이 경북 서부 내륙에는 이따금씩 비가 내릴 텐데요. 비가 눈으로 바뀌면서 1에서 3cm가량의 눈이 내려 쌓일 수도 있겠습니다. 이번 주는 내내 초겨울 추위가 이어지면서 낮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는 못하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